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간 마치고 퇴근해가 할 게 없어서 요번에 택배 온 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차 타고 다니시면은 퓨즈나 전구 같은 거 나가잖아요. 그러면 카센터 가서 하나 얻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, 저는 낯을 가리는 것도 좀 있고 동네에 아는 카센터는 없고 단골이라 봤자 저기 저 사업소 있는데 사업소 찾아가지고 퓨즈 한 개 주세요 하기엔 좀 그 시기에가, 저는 그냥 샀습니다. 돈 나눠서 뭐합니까? 어차피 저는 39살 혼자 사는 남자, 제 경제력은 전부 제 것입니다. <laughs> 예. 전구, 더블 전구하고 싱글 전구를 샀는데, 저는 황색 더블하고 황색 싱글도 샀는데 술 먹고 주문했더만 24V 사는 바람에 이거 어떻게 할까 모르겠네요. 놔두고 퓨즈도 샀습니다. 이건 신형 퓨즈, 얘는 구형 퓨즈. 이제 이렇게 사놓으면 아마 제 평생 동안 쓸 것 같습니다. 내내 사까마까 사까마까 했는데 술김에 그냥 질러버렸습니다. 이건 퓨즈 잭인데요. 여기다 퓨즈 꼽는 거예요. 차에 블랙박스나 이런저런 다이 할 때 쓰려고 술김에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슈퍼 콘덴서 전압 안정기 개념인데 솔직히 필요 없어요. 솔직히 필요 없어요. 필요 없는데 왜 이걸 샀냐면은 술김에 <laughs> 그냥 내내 한번 질러 보았습니다. 원래 차에다가 초창기에 사서 달았었는데 제가 배터리 갈면서 있으면 뭐해 그냥 배터리 아저씨한테 줘버렸어요. 한 4년 잘 썼거든요. 근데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고 <laughs> 달고 다니다 그냥 배터리 갈면서 그냥 아저씨 줘버렸는데 그 아저씨가 호기심에 그걸 뜯어봤대요. 뜯어봤더니만 안에서 이거를 깨자마자 안에서 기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내부에 용액 같은 게 촥 튀어나오더래요. 그래가 놀래가지고 그냥 닦고 그랬는데 그 아저씨가 또 하는 말이 모르겠습니다. 전기가 원래라면은 배터리에서 떼어놓으면 보통 콘덴서는 방전이 빨리 되는데 이는 슈퍼 콘덴서라 그런지 방전이 일주일 동안 안 되더라. 하여튼 그런 식으로 얘기하셨습니다. 차에 달 건 아니고요. 오토바이 한번 달아볼까 싶어서 술김에 질러버렸습니다. 5만원짜리 5만원어치입니다. 술김에 <clears throat> 술이 문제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왜 이렇게 샀냐면요. 아까도 얘기했나? 예. <laughs> 예, 어디로 가기 좀 찝찝하고, 그리고 이게 이게 뭐라 말씀드려야지, 마트 가면은 또 마트 가면은 큰 마트 같은 데 가면은 한 요런 전구 같은 거는 3개씩 묶어 파는데요. 1,500원씩이에요. 요거 인터넷에서 1,500원인가 주고 샀거든요. 10개 세트? 1,600원인가? 예. 네, 뭐 그렇습니다. 그냥 인터넷에 한 번에 주문할 때 왕창 사가지고 아주 그냥 평생 한번 써보려고 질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차를 타고 다니시려면 이 정도의 소모품을 미리 구비해 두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나름 괜찮은 방법이지 않을까 라고 제 멋대로 생각해 봅니다. 혼자 사는 남자의 집 <laughs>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